와, 당면 이렇게 매콤하게 한번 맹글어 보이소. 먼저 잡채를 만들기 위해 당면을 먹을 만큼 넉넉한 한 줌 준비해줍니다. 휙! 이제 팔팔 끓는 물에 준비해둔 당면을 넣어주고 6분간 끓는 물에서 한번 익혀줍니다.
보글보글.
이라면 따로 물에 두세 시간씩 불릴 필요 없이 부드러운 당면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제 물은 다 버려주고 휙! 다시 팬으로 돌아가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줍니다. 여기에 대파의 흰 부분만 잘게 썰어준 뒤 넣어주고 양파도 4분의 1개 채 썰어서 넣어줍니다. 어묵 한 장도 준비해가 길쭉하고 막 얄팍하게 썰어서 넣어줍니다. 그러고 겉면이 진한 갈색빛이 찔 때까지 다같이 한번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어느 정도 잘 볶아졌으면 여기에 콩나물 한 줌과 미리 삶아놨던 당면도 넣고 빨간 잡채를 만들어줄 고추장 한 스푼, 짭짤한 굴소스는 2스푼 넣고 설탕 한 스푼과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까지 넣어준 뒤에 양념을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다같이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이때 너무 꾸덕해서 잘 안 섞인다 하시는 분은 물을 조금씩 추가해서 볶아주면 부드럽고 골고루 잘 볶을 수 있습니다. 아삭한 식감을 위해 배달 단무지도 넣어주고 막 없다면 생략하시면 됩니다. 그러고 피구왕 통깨와 참기름까지 싹 둘러주고 한 번 더 골고루 잘 섞어주면 빨간 잡채가 완성됩니다. 남은 대파의 초록한 부분과 통깨를 한 번 더 뿌려주면 막 비주얼도 완벽한 시뻘건 잡채가 됩니다. 이제 한 젓갈 찝어가 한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먼저 팬이나 널찍한 냄비에 물을 종이컵 3컵 부어주고 콸콸콸! 간장 맛이 나는 신기한 진간장 한 스푼과 치킨 500마리를 넣은 듯한 사기적인 맛을 내게 해줄 치킨스톡 한 스푼, 노란 카레가루 한 스푼, 시뻘건 고춧가루 2스푼, 달달하게 설탕도 2스푼 넣어준 뒤에 불리지 않는 당면을 그대로 한 줌 넣어줍니다. 그러고 당면 봉지 뒷면에 나와있는 대로 6분간 푹 삶아주시면 됩니다. 당면 특성상 양이 작아 보이지만 그렇다고 막 계속 추가해버리면 전분으로 만들어진 당면이 익으면서 금방 물이 다 쫄아들어가 본죽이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이소. 이제 3, 4분 정도 지났을 시점에 이 양념장에 잘 어울리는 어묵 한 장도 국수 느낌나게 얍실하게 썰어서 올려주고 양파 4분의 1개도 썰어서 넣어주고 콩나물이나 숙주 한 줌도 올려준 뒤에 마저 익혀주시면 됩니다.
보글보글.
만약 국물이 너무 쫄아들었다 싶으면 당황하지 말고 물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당면이 다 익었을 때에는 국물 떡볶이에 국물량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를 이래도 싶을 정도로 듬뿍 뿌려주면 신전 떡볶이를 다 먹고 남은 국물에 당면을 비벼 먹는 듯한 맛을 내게 해줄 국물 당면이 완성됩니다. 인자 한 젓갈 찝어가 한 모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특유의 후추향과 조미료 가득한 맛이 막 기가 막힙니다. 이 정도면 라면 뺨 두세 대는 후려칠 수 있을 겁니다.